뭐 이제 원래 일하던 데랑은 다 정리하고 온 거야?
아예 그냥 손절 치고 나왔습니다.
일하기 전에 우리는 이제 먼저 공증을 먼저 해야 돼. 돈 주고 날릴 수도 있잖아. 안 도망가면 문제가 없다니까?
아, 저는 절대 안 도망갑니다.
아니 그니까 네가 도망간다는 게 아니라 씨발 도망가는 새끼들이 있다고.
예. 아, 예.
지금도 한 새끼 도망가서 잡으러 갔다고 지금.
아,
아 잡았어? 사무실 데리고 와. 야 씨발 새끼야.
아닙니다.
야 도망가면 못 잡을 줄 알았냐?
아닙니다.
네 공증 5천 돼 있던 거 알지? 아, 5천만 원 갚으면 되지. 대출금 갖고 도망간 건 돈 어디다 썼어?
아, 돈이 너무 급해가지고.
다 썼어?
네.
야, 이제 도망갈 거면 해외로 한번 가봐. 그냥 못 잡으러 가나?
아, 아닙니다.
알았지? 씨발 왜 입금을 안 하는 거야?
형님!
너 앉아.
아, 예. 아, 식사하셨습니까?
일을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본격적으로.
예, 예.
그지?
예.
자, 봐.
예.
이 사람들이 지금 돈을 갚는 날짜들이야.
아, 예.
뭐지?
예.
6월, 7월, 8월, 9월, 10월.
네. 예.
형이 이 수첩을 줄 거야.
아, 예.
이 수첩을 주면은 네가 고객한테 가서 돈을 받아오면 돼.
아, 예.
무슨 말인 줄 알아?
예, 예.
그리고 잠깐만.
아, 핸드폰이 반시네, 형님.
이거.
저 근데 핑크색 좋아해가지고. 아, 장난입니다, 형님. 아, 너무 다 한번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해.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제 남들을 도와주는 직업이지만은 이 경찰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해.
예. 예. 아, 합법이잖아요.
우리를 불법으로 생각하거든. 합법이지. 우리는 남들을 도와주는 직업이니까. 잘 봐.
예.
우리가 돈을 쉽게 빌려주니까 은행 이런 데서 우리를 좋아하겠어?
예. 아, 또 좀 이렇게 높은 데 있는 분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하지.
아,
왜냐 우리는 남들을 편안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포폰을 써야 돼.
아, 예.
형이랑 통화하거나 고객들이랑 전화할 때는 무조건 이걸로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거 명의 없는 거니까.
아, 예.
아, 이거 노숙자 명의야.
아, 예, 예.
형이 나중에 대포폰 만드는 것도 알려줄 테니까 그거 하면 되는 거고, 요 수첩은 네가 가지고 다녀.
예. 저 형님, 저 실례지만 그 통신비는 제가 내야 되는 건가요? 형님이 내주신 거잖아요. 아, 제가.
다 우리가 내주잖아.
아, 예.
내 핸드폰이 월급한다고 씨발.
아.
그래, 너는 이제 주임이야.
예, 아, 예. 최주임.
최주임을 그대로 쓰면 어떡해.
아, 제 최우선 이거 쓰면 안 되는 건가요?
네 이름을 그대로 쓰면 뭐 씨발 불법하고 있다고 뭐 알려주는 거야?
이거 근데 합법. 아, 예.
합법인데 그런 위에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아,
박주임으로 하자.
아니면 제가 하나 정해도 될까요?
아니요.
봉주임 해가지고. 제갈주임 이런 거는.
사람들이 기억하기가 어렵잖아.
아, 제갈량처럼 저는 약간.
제갈량 아는 사람이 얼마 될 것 같아? 모르는 사람 많아.
아, 예.
돈 빌리는 대체적인 사람들이 주부들 존나 많아. 주부들이 제갈량 알 것 같아?
아, 모를 것 같습니다.
차 봉주임 그거 해 그냥.
봉주임 말씀이시죠? 봉주임.
귀엽네 봉.
봉.
뭔가 귀여우니까.
미스터 뽕.
이 수첩 잘 챙기고.
아, 예.
자, 이건 뭐냐?
예.
일보야. 넌 앞으로 일보를 써야 돼.
일보. 아, 약간 일기 같은 건가요, 형님?
비슷해.
아, 예.
뭐 써있어? 이거? 직접 수금, 통장 수금 써있지.
예, 예.
직접 수금은 네가 가서 수금을 하는 걸 직접 수금이라고 해. 통장 수금은 통장을 입금받는 거야.
아, 아,
네가 매달 누구한테 얼마를 입금 받는지, 얼마 네가 회수를 하는지 이거 다 적어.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알았지?
주행거리 이런 것도 적어야 되나요?
그거는 네 핸드폰 있냐 이거? 여기다 어플 깔 거야. 이게 뭐냐면은 네가 이동 거리가 다 나와.
예. 아,
주행하는 이 노선이 다 나와.
아.
농땡 칠 수도 있잖아.
아, 형님, 저는 그런 거 없어도 됩니다, 형님.
아니, 없어도 되는 게 아니라 필요하다고 이게.
형.
직원들은 다 깔려 있다고.
아,
요거랑 이 위치 추적 어플 있어. 이것도 깔아. 얘 지금 당장 네가 어디인지 나오는 어플이거든.
예.
카풀 그 어플 이거 해봤어? 비슷해.
거죠, 형님.
그냥 네 위치 나오는 거야. 요 두 개 잘 깔아놓고 다니고 핸드폰 끄지 마라. 그냥
꺼지면 어떡합니까, 형님?
항시 충전을 시켜.
아니요, 예. 아, 이거 혹시나 또 일하다가 보면 밖에 있으니까 꺼질 수도 있으니까, 형님.
항시 충전을 하고 다니라고. 어딜 가든.
아, 예.
뭐가 문제인데.
예.
요 계약서는 이제 대부 거래 계약서야.
예.
요거 계약서 쓰는 거 네가 보고 배우면 돼.
아, 예.
챙겨 이거.
아, 예.
네가 챙겨야 될 거는 요거 수첩 일보랑 계약서 잘 챙겨갖고 다니고, 어플 깔아서 핸드폰 꺼지지 않게 하고 다녀.
아, 예. 예, 예. 예.
꺼져 이제.
예. 가보겠습니다.
응. BD에서 뭐 씨, 할 수가 있으란 거무라기다. 병신 같은 새끼. 상만이 어디야? 형 30분 들어와. 아, 이쁘다.
형님, 안녕하세요.
왔어?
네.
그래, 연기 잘하더라.
아, 별 말씀을요, 형님. 감사합니다.
누가 봐도 찐따 같았어.
최대한 그렇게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형님.
잘했어.
죄송합니다, 형님.
너도 이 일을 계속하려면 알아둬야 돼.
네.
원래 신입이 오면은 겁을 줘야 돼. 진짜 우리 내 얼굴만 봐도 오금이 지리게 해야 돼. 그래야 안 도망가는 거야.
네, 맞습니다, 형님.
알았지?
네.
도망갈 생각을 아예 없게 해야 돼.
네. 형님 말이 곧 법입니다, 형님.
그럼.
네.
야, 근데 너 핸드폰 왜 꺼놨냐?
아,
위치 추적이 안 되던데?
죄송합니다. 제가 핸드폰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죄송합니다, 형님.
배터리 꺼지면 끝이야?
업무 볼 게 많다 보니까 충전을 깜빡해가지고.
그러니까 업무는 너 업무냐고. 야, 우리 직원들이 업무 다 핸드폰 꺼줘야겠네 그럼. 다 업무 바쁜데?
아, 죄송합니다.
네가 그렇다고 대출 존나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네, 죄송합니다, 형님.
핸드폰 켜갖고 다녀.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네.
대부분 줘봐.
아, 차에다 놓고 와가지고, 형님. 죄송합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상만아, 너 왜 이렇게 씨발 자꾸 죄송할 짓을 하는 거야?
네. 죄송합니다, 형님.
정신 차려. 야, 밑에 애들이 들어올수록 네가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야. 너 걔네한테 씨발 먹히고 싶어?
아닙니다, 형님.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덩치도 제일 조그마한 새끼가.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머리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순해 보이려고 이렇게 일부러.
왜 순해 보여야 되는데?
그냥 순한 이미지를 좀 다시 잘라보겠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물어보잖아. 왜 순해 보여야 되냐고.
그냥 일단 선한 이미지로 다가가면은 조금 더 저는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선한 이미지로 다가가면은 사람들이 널 족밥으로 보는 거야.
네, 맞습니다, 형님.
알아?
시정하겠습니다.
기출이랑 그 새로운 유성이랑 걔 면상 봤어 못 봤어?
맞습니다, 형님.
그래야 씨발 겁먹고 돈을 빌리지. 그래야 이자를 안 밀리고 빠닥바닥 내지.
네.
그렇게 생겨야. 너 같으면 너같이 생긴 애가 돈을 빌려줬어. 이자 갖고 싶겠냐?
아니죠.
왜?
호구, 아, 예, 약간.
족밥같이 생겼으니까.
네, 맞습니다.
어?
시정하겠습니다, 형님.
우리는 기선제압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머리 이거, 아, 이거 이럴 거면 머리를 밀어 그냥. 수금 몇 군데 나왔어 오늘?
오늘 이제 두 군데 정도 남았습니다.
수금 다 하면 일부 갖고 사무실 와.
네, 알겠습니다, 형님.
꺼져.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
야, 가관이네 진짜. 씨. 저 새끼를 잘라야 돼, 저 새끼를. 아, 씨.